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이십일 일 유엔 기조연설에서 종전선언을 제안하며 북한의 미사일 개발과 핵무기 고도화에 대한 지적은 없이 북한에게 지구 공동체 시대에 맞게 변화하라 하고 주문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임기를 마쳐가는 시점에서도 종전, 종전선언 제안은 마치 망가진 레코드판을 또 돌리는 것 같은 잡음으로 들립니다. 종전선언 제안 역사는 천구백칠십사 년 김일성이 미국과 평화협정을 맺기 위한 전 단계로 종전선언을 제안한 것이 시발점입니다. 그 이후에 이천육 년도 북한의 최초 핵실험이 강행되자 부시 대통령은 종전선언을 협상 카드로 꺼냈었습니다. 그 이후는 북한의 핵무기의 급속한 개발로 더 이상 거론되지 않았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다시 들고 나온 것이 이천십칠 년도 베를린 선언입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 중국이 미국의 사자 종전선언을 제안했습니다. 또 이천십팔 년도에 싱가포르 협상에서 재차 거론했지만 묵살되고 말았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문재인 대통령이 유엔 연설에서 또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북한의 핵무력의 고도화와 아이씨비엠 등 미사일의 개발로 국제사회에서 아무도 관심을 보이지 않는데 또 들고 나온 것입니다. 그러니 고장난 레코드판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미국의 전문가들은 종전선언이 가져올 상황을 주한미군 철수 요구 그리고 모든 대북 제재의 해제가 요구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또한 핵무기는 비밀화해서 국제사회를 위협할 것이고 종국에는 핵보유국으로 인정받아서 대남 적화 통일을 달성할 것이다. 이렇게 예견하고 있습니다. 평화라는 것은 힘의 균형으로 얻어지는 것이지 선언이나 협약서의 종이에 서명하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더구나 구걸해서 얻는 것은 굴종밖에 없다는 것이 인류 역사에 증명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줄기차게 종전선언을 제안하는 부끄러운 모습을 보면서 연설문을 누가 초안 잡고 감수했는지 의심이 듭니다. 혹시 김정은이가 감수한 것은 아닙니까? 특히 비핵화의 불가역적 진전으로 완전한 평화를 얻는 길이라는 대목에서는 아연 실색할 수밖에 없습니다. 연설을 매듭지으면서 상생과 협력의 한반도를 위해 남은 임기 동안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는데 국민들은 한마디로 가만히 있어라 하고 외치고 계십니다. 그만큼 김정은은 김정은의 대변인 노릇을 했으면서도 느낀 게 없이 김정은의 마지막 친구로 남겠다고 하는 의지는 정말로 눈물겹습니다.
문재인 개인으로서 이런 주장을 해도 질시를 받을 텐데 국민을 대표하는 대통령으로서 국민의 뜻은 안중에도 없이 삐뚤어진 안보관은 대한민국을 위태롭게 만들 뿐입니다. 제발 조용히 임기 끝날 때까지 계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